왜 안 돌, 안 들어가고 벌떡벌떡 쓰냐.
삐.
십구 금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는 순수했는데 양반들이.
응.
<laughs>
어?
낙비님, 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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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네?
어, 뭐 하러 가세요?
예, 바쁘셔요?
아니요, 괜찮아요. 왜요?
콩분 이쁘죠?
오!
제가 기절하게 심었는데요.
네네. 아, 콩분 너무 이쁘다.
물, 물 주는 게 여기 이게 너무 작다
와,
네.
보니까 마사가 들어가는 양도 한계가 있고,
네.
와, 진짜 귀여워.
그렇다고 어떻게 줄 방법이 없어요.
아, 물 주는 방법?
이거 물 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 마사가 너무 적어서 이렇게 뚫뚫뚫뚫 떨어 내려요.
아, 마사가 막 튀어요?
예, 이게, 이게 이걸로 주자니 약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주자니 약하고, 이런 것도 조루로 주자니 다 흙이 흘러 내려가
음.
페일 걸 것이고.
버리고.
어.
아, 하긴 다육이 얼굴이 꽉 차 있어서 물을 줘도 흙으로 스며들기 힘들겠다.
그래서 이, 예, 예, 이게 워낙 작으니까. 예, 그래서 이게 어떻게 했으면, 어떻게 주면 좋을까 싶어서 지금 자문을 구하러 왔습니다, 두목님.
아, 그래요?
두목님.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 물 주는 방법은 조금 이따가 제가
<laughs>
아, 그럴까요?
알려드리고, 이참에, 이참에 저도 한번 콩분을 한번 심어볼까요?
어,
어메, 있어요?
콩분요?
네네네.
한번 봐야 되겠다.
그러면은 제가 콩분을 한번 심어볼게요. 여기다 이렇게 놓고.
네.
어, 이참에 심는 거 치고는 준비가 너무 잘 돼 있는 것 같은데.
<laughs> 너무, 너무, 너무 짜고 치는 컨셉인가?
<laughs> 어, 이거. <laughs> 아니, 이거 제가 얘기 안 해도 시청자들 다 아실 건데.
<laughs>
<laughs>
이게 분이요?
아, 그래서 콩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뭐 흙이 들어가요? 콩도
어.
네.
이거는 그래도 이 정도면 콩분이 돼야지.
아, 이거는 콩분에 안 들어가요. 이게 원래 콩분이에요. 이런 게, 이렇게 작은 게.
그래요?
아, 이 정도 사이즈는 콩분에 들어가지도
음.
콩이 굉장히
않는구나.
아, 맞아요.
조그만하잖아요. 콩이 굉장히 조그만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저도 찌맘님처럼 예쁘게 콩분을 몇 개 한번 심어볼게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물 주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 나도 봐, 나도 봐야 되겠다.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이렇게 작은 애들을 흙을 넣긴 넣잖아요.
네. 네.
그 흙으로도 이 친구들이 살아갈 수 있거나 성장을 할 수 있나요?
그럼요. 이 다육이는 아주 야박하게 키우셔야지 예뻐져요.
네. 아, 조금 더 이쁘게 키우기 위해서는 박해도 된다.
네. 네, 아주 박하게.
음, 콩분 심기 한번 감상해 볼까요?
네, 그러면은 요런 화분들은 굉장히 작죠.
네.
그래서 여기다가 중간 마사를 넣으면은 배양토 넣을 자리가 없죠.
네, 맞아요.
그래서 가는 마사를 넣어요.
얘, 얘까지는 이해가 가는데 얘는 진짜 궁금하다.
아, 맨 밑에 원래 저, 중간 마사를 원래 넣었었는데 이제 맨 밑에 가는 마사를 넣어주는 게 팁이네요.
네. 네, 가는, 네네, 가는 마사를 넣어주면 그만큼 배양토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조금 확보가 되겠죠.
네.
이거보다 더 작은 것도 있어요. 정말 콩분. 콩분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콩분을 엄청 사랑하셔가지고,
아,
어, 저도 근데 이게 엄청 귀여운 것 같아요.
네, 네, 콩분 진짜 사랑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작은 곳에 식물이 살아간다는 것 자체가 어, 되게 신기하고 뭔가 또 좀 새로운 느낌이 들어요.
네.
이게 과연 진짜 식물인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어? 수조가 너무 작아서.
이제 우리는 밥 숟갈로 밥 먹어야지 티 숟갈로 다 밥 못 먹어.
맞아요.
<laughs> 아, 네.
맞아요. 아유, 하던 대로 해야지.
이 티스푼으로 하다 보니 또 답답하죠.
네, 상시대로 해야지.
밥 먹어야지.
아, 우아스럽게 좀 하려고 그랬더니 안 되겠네.
네, 우아함 실패.
티스푼이 되게 귀엽게 생겼죠?
응.
회원님이 저 쓰시라고 주셨는데, 네, 딱 살이에요.
오, 와, 삽처럼 생겼다, 삽. 오, 미니 삽이다, 미니 삽. 오, 너무 귀엽다.
네, 너무 귀엽죠?
네, 그치만, 네, 숟가락으로 신고 계시는 소낙비님이십니다.
이게 끝, 끄트머리 이런 거 채울 거는.
콩분 심는 것도 큰 외두 심는 것보다 조금 섬세하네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쉬운데 이제 어떤 게 좀 어렵냐면은 마감토 할 때 가는 마사로 술을 놓듯이 놔야 되니까 그게 조금 힘들어요.
음, 네. 그러네요. 꽉 차니까. 아, <laughs> 아, 그렇겠구나.
네.
이게 진짜 힘들어요. 미림 마사고 있어요.
<laughs> 아, 어, 마사가 또, 미림 마사가 또 있구나.
또 미림 마사라고. 얘보다 더 고운 거. 아, 그러면 미림 마사 있죠.
네네. 아주 그냥 참깨 같은 마사, 참깨 사이즈.
그럼 걔네들, 그런 애들 물 주면 다 날아가겠다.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니까 물 주기가 어렵겠네.
그러니까 그런, 네, 그런 애들은
걔는, 걔는 너무
아,
무조건 저면 관수.
너무 섬세해서 너무 고우면은 숲이 안 날아가요.
음, 약간 물으면 위험할 수 있겠다, 그러면.
그쵸.
러블리 로즈 잎꽂이 하나이에요.
왜 안 돌, 안 들어가고 벌떡벌떡 쓰냐.
<laughs> 삐!
십구 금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는 순수했는데 양반들이.
음.
<laughs> 그 노래 있어요.
어떤 노래요?
우리나라에도 저런 그룹이?
<laughs>
아니 벌써 어메 벌떡.
아니, 우리 사담하는 사이에 벌써 콩분이 후딱후딱 심어졌네요.
아,
자, 이제 궁금한 게 마감토 하는 게 되게 궁금해졌어요.
술을 넣으면 되잖아.
마감토는 인내심 있게 해야 돼요. 손가락으로 얼굴을 살짝 이렇게
네.
밀면서
밀어주세요. 앞으로. 그래서 이렇게
아, 살짝살짝 얼굴을 이제 들면서 그
공댕이를 해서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주죠.
틈으로 마사를 살짝살짝 넣어주고
네, 네.
네, 네.
계시네요.
이 상태에서는 넣기가 힘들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얼굴을 살짝, 입장을 살짝 들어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네. 그나마 이 친구는 조금 큰 친구라
좀
그나마
그래도
낫죠.
다행이죠.
괜찮은데
그래, 저거
맞아요.
얘보다 작은 애가 있으니 또 그게 또, 자, 선물 받으신 미니 삽 등장했습니다.
맞아. 제가, 제가 성격 급하신 분들은 이 콩분 분갈이 못 하세요. 흰색 좀 주세요.
그럴 것 같아요. 네.
흰색.
나중에 이거 김피디 한번 시켜보고 싶다. 왠지 화낼 것 같은데.
항상 손으로 이렇게 입장을 뒤로 살짝 하시고, 살짝
살짝 누르는 듯 밀어줘야 돼요. 이게 그냥
음,
하시고,
밀면 저쪽으로 쑥 가요. 주는 거예요.
너무 밀다기보다는 살짝 이렇게 누,
이렇게 살짝 이렇게.
이게 살
네.
네.
누르면서 미는 거예요. 요게 팁입니다. 오메 오메 이쁜 거, 오메 이쁜 거.
오메메메 이쁜 거.
그치?
이 아이는 그냥 수놓듯이.
그래요.
지금 한 올 한 올.
네. 어떤 분들은 이거를 핀셋으로도 올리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간만에 꼭지마님 등장해서 꼭지마님 신나셨습니다.
여러분. 예. 더워갖고 미쳤어요 지금.
<laughs> 미니 콩분들은 아, 또 심어 놓으니까 너무 귀여워서.
아, 그래도 되네. 잎꽂이로 저렇게 키우셨다는 거. 나는 잎꽂이가 키우긴 키우는데 항상 내가 심으려고 하면 멀대같이 돼 있어갖고 돈 오게 하든 말든 우리 집 환경이 그래요.
네. 네.
오죽하면 내가 이 먼 길을 왔겠습니까 여기.
아, 이거 물 다 빠졌네.
집에서 키우니까 그렇지.
야, 이거 왜 이렇게 웃자라지?
집에서 키우니까 그렇지.
그걸 어디서 키워?
다육이는 keeping장에서 키워야지. 햇빛 끝내주는 나만의 다육정원. 이 모든 게 단돈 칠만 원. 다육이 keeping은 소낙비 힐링팜으로 문의주세요.
맞아요. 봉천동에서 오시는 우리 꼭지맘님 항상 감사하게 생각해요.
응. 아니 나는 돈 딸리면 나만 겨울잖아.
네. 아, 이 키핑장이 얼마나 좋으면 마석 봉천동에서 이 용인까지 오고 있습니다.
에이, 이건 너무 너무 속 보인다.
그러니까 너무 감사해요.
아유, <laughs> 얼마나 감사합니까?
너무 속 보인다. 이제 이건 어디다 두실 거예요?
꼭지맘님 거는 항아리 뚜껑이잖아요.
네.
근데 저는 지금 항아리 뚜껑이 없어서 요거를 준비했어요.
딸기 그릇!
딸기 그릇 맞죠?
예, 예,
아, 그러면 이렇게 항아리 뚜껑 같은 게 구하기 힘드신 분들은 뭐 딸기 그릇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생긴 움푹하게 패인,
네.
예.
어, 그런 용기가
네.
그러시면 돼요. 네, 접시도 좋고요.
있으면 활용해도 되겠네요.
네네. 구멍이 없어도 되니까 아무 용기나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밑에 구멍이 없어도 된다.
항아리 용, 저것도 구멍.
네.
음.
이 항아리 뚜껑도 지금 구멍이 없다고 합니다.
음, 자, 콩분 심기가 아니라 여러분, 이 작은 콩분에 물을 어떻게 줄까? 그 내용입니다, 여러분. 궁금하네요. 이렇게 지금 올려놓고 계시는데 어떤 방법일지.
네. 참 사랑스럽죠.
저렇게 모아놓으니까 또 이쁜 효과도 있네요.
인테리어 효과에도 좋아요.
네. 항아리 해놓은 게 훨씬 이쁘긴 하네요, 근데. <laughs> 여러분, 딸기보다 항아리가 더 이쁩니다.
그렇죠. 그렇죠.
저거 갖고 내가 뒤지는 줄 알았어. 무거워요.
<laughs> 음,
항아리 뚜껑 갖고 다니는 게.
이렇게 해놨는데 물을 어떻게 주느냐.
와, 이쁘다. 네, 물을 어떻게 주죠?
이렇게 조로로 이렇게 주면은 패, 패여요. 마사가 패이죠.
어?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는
저거, 저거.
네.
여기에다 이렇게 물을 주세요.
어, 여기 이제 깔아놓은 마사 쪽으로
그래.
네, 그러면은 자동 저면이 되는 거죠.
물이 잠기지 않는데도요.
어느 정도
빨아지가.
네.
잠길 수 있을 정도 물을 이렇게 담아주시는 거죠.
보시면 마사 위로 물이 살짝 올라와 있습니다.
근데 얘네들은
아, 그러면은 굳이 마사를 까는 이유는 또 뭔가요?
이렇게 저면을 해주시면 돼요. 요 지금 항아리 뚜껑에 구멍이 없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지금 이 마사를 깔음으로 해서 통풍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마사를 깔고 또 보기에도 좋고,
아, 맞아요. 마치 그 연못 정원 꾸며놓은 그런 느낌?
네, 예쁘죠.
그런 느낌도 드네요.
네, 이렇게 항아리 뚜껑에다 이렇게 딱 놓는 것보다 마사를 깔고 이렇게 연출하는 게 훨씬 더 보기도 좋고 통풍에도 좋습니다.
어. 네. 네.
야생화 기르는 식이다. 야생화도 이렇게 하거든요.
음.
뿌리가 물을 찾아 어차피 밑으로 뻗게 돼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물 주는 것도 편리하시고, 이렇게 물을 주고 나서 물이 모두 증발했다
그러니까 되게
네.
하면은 또 요 아이들이 탄력이 없을 때 이렇게 또 물을
네.
한 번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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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담아 주시면 돼요.
그치,
음, 그, 그
계속,
그렇게 하면 되겠다.
마사 위로 이제 물을 또 담아주면 되고.
네, 그렇게 계속 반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 그 아이들은 언제까지 담궈줘야 하나요?
이대로 그냥 놔두시면은요, 이게 가습기 역할도 할 수 있잖아요.
조금이니까.
네.
그래서 이 물이 모두 증발하고 나서 뒀다가 요 아이가 힘이 없을 때 다시 물을 저면해 주시면 돼요.
네. 네.
그러니까 이대로 계속 놔두셔도 괜찮아요.
음, 그냥 이대로 이제 키우면 된다. 약간 흙 위에 식물 키우듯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네, 아, 아주 좋은 팁이네요.
뭐, 네, 뭐,
인테리어 효과도 있고, 특히, 어, 집에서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어, 거실에다
이런, 네.
거실에다 하면 실내 가습이 되거든요.
두시면은, 네, 가습기 역할도 하고,
네. 물론 이제 거실에 햇빛이 잘 들어오시는 분이면 더 좋겠죠.
네.
여러분, 이 친구는 지금 딸기 파는 그 소쿠리 있죠? 그 친구입니다.
딸기 파는 소쿠리만 되는 건 아니고 여러분 이렇게 생긴 모양이 있으시다면 그 밑에 마사를 까시고 그 위에 물을 올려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딸기 한 통 사주면 아래
이렇게.
그래도 어느 정도 깊이는 또 있어야겠죠? 물이 잠겨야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오늘도 이렇게 꼭지맘님과 함께 꿀팁을 대방출해주신 소낙비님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무작정 찾아왔는데 마치 준비되어 있는 것 같은 이게 준비된 소낙비님의 모습 너무 멋있어요.
시끄러. 내
네.
이렇게.
거지만 너무 이끄다.
모습.
<laughs> 이렇게 콩분을 물 주는 방법도 이렇게 활용도 해보시고요. 또 가습기로도 활용도 해보시고 인테리어 효과에도 좋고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되니까 이렇게 한번
음.
네.
만들어 보세요.
네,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소낙비님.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꼭지맘님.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꼭지맘님 이거 가져가세요.
Thank you가 이빠이 です.